우린 매일 비슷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. 출근길은 늘 비슷하고 집안일은 끝이 없고 그렇게 하루는 쳇바퀴처럼 돌아가고 있죠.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가끔 특별한 일이 일어나길 바라죠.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말이에요. 하지만 평범한 하루 속에도 특별함이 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으로 스며드는 따스한 햇살, 출근길에 마주친 길 가의 꽃들, 점심시간에 동료와 나눈 따뜻한 얘기들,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, 이런 것들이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일상을 지켜주고 있는 특별한 것들이죠. 이런 소소하고 당연해 보이는 순간들을 지나치지 않고 특별하게 바라보다 보면 우린 조금 더 행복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그런 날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